두 자연수에 대해서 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 두 개의 그래프와 1보다 큰 t에 대해서 만나는 점을 PQ로 했을 때 이 PQ 간의 거리가 10보다 작다는 걸 밝혀야 되거든. 관찰해야 되거든. 근데 모든 t가 아니라 뭐라고 했어? 어떤 t라 했단 말이야. 그럼 어떤 t라고 그랬으니까 나는 이 값을 계산하자는 의도보다 얘의 무슨 값을 찾아야 돼? 최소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얘의 최소값을 찾으면 얘의 최소값이 10보다 작으면 무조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얘가 언제 최소가 되느냐를 밝히는 문제로 보면 되는 거야. 자, 근데 그림을 그려보면 대략 어떤 상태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냐면 난감해. 둘 다 자연수인데 뭐 어떡하겠냐 이거지. 뭐 미치겠단 말이야. 근데 이 그래프는 0,1을 지나가는 증가함수일 것이고 얘는 지금 0,a를 a가 물론 자연수니까 그지? 0,a를 어딘가를 지나가는 증가함수일 거란 말이지. 뭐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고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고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고 나 잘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1보다 큰 1이 여긴지 어딘지 모르지만 1을 꺼보자. 이렇게 껐다 쳐요. 그럼 요 거리 중에 무슨 거리를 찾아야 돼? 최소거리를 찾는 거야. 최소거리 지금 얼마야? 0이지? 그러면 100% 성립하는 거지. 어? 그러면 무조건 되나? 그럼 내가 지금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그런 거지. 자, 만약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이땐 최소거리가 이게 최소거리가 되는 최소거리 언제일까? 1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지. 오, 짱나기 시작하는 거야. 저렇쿵 이렇쿵 해야겠구나. 그 언제를 기준으로 풀겠냐는 거지. 어떨 때를 그려야 될까? 어떨 때를 그림으로 시작을 해야 될까? A와 B가 같을 때를 기준으로 생각해 보는 거야. A와 B가 같게 되면 나란하게 평행한 상태가 되거든. 평행한 상태가 되는 거야. 무슨 말? 이게 만약에 B가 A라 쳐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교점이 발생을 하면 여기가 최소가 된단 말이야. 교점이 발생하지 않으면 여기가 최소가 되는 거지. 그럼 교점이 발생하느냐 발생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야? 어? 그럼 교점이 발생하느냐 발생하지 않느냐의 경계가 되는 순간이 언제냐는 거지. 언제겠어? A와 B가 같을 때가 되는 거지. 이렇게 판단 기준을 세우는 게 정말 어려운 거야, 수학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냐? 교점이 발생하는 경우와 발생하지 않는 경우를 먼저 생각을 해보겠다는 거야. 괜찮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첫째, 자, 시작해보자고. A가 B랑 같다 해보자고.
두 번째, A가 B보다 크다 해보자고. 세 번째, B가 A보다 크다 해보자고. 그게 기준이 되면 편하다는 거야. 그럼 이제 A랑 B가 같아지면 그림은 어떤 상태가 될 거냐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얘를 왼쪽으로 한 칸 움직인 그래프가 되는 거지. 이게 AX제곱이 되고 이게 AX제곱, 이게 뭐 어떻게 할까 이걸. 이건 AX 플러스 1제곱이고 얘는 AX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이때는 여기 1이 있을 때 요 거리가 다 얼마 소리야? 이게 다 1이라는 뜻이거든. 이게 다 1이 되는 건 아니란 말이지. 그럼 이 거리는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길어지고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이 상황에서 최소, 이건 지금 우리가 이 값에 무슨 값을 찾고 있는 중이지? 최소값을 찾고 있는 중이거든. 그럼 언제 최소가 된다? 1일 때 최소가 되는 거지. 아, 그럼 PQ의 최대값은? 최소값은 1일 때가 되는 거니까 1 넣으면 이건 A의 제곱이 되고 얘는 A가 되는 거지. 요게 최소값인 거야. 얘가 뭐보다 작아야 돼? 10보다 작으면 일단 된다 이 말인 거야. 최소값은 여기다 드신 거지. 이해되냐? 그럼 이게 최소가, 이게 A가 이게 이 10보다 작으려면 A 넣어봐야겠지, 그제? 뭐 그냥 자연스럽게 넣어보면 되잖아. 넣어봐. A 제일 작은 게 뭐겠어? 2. 무조건 되죠? 3은? 되죠? 4는? 안 되잖아? 그러니까 순서쌍이 나왔잖아? 2,2, 3,3. 그지? 2,2, 3,3. 몇 개 순서쌍이 나왔다? 두 개의 순서쌍이 나왔다 이 말인 거야. 이게. 자, 이제 두 번째. A가 B보다 크다 해보잔 말이야. A가 B보다 커. 이때도 교점이 생기지 않겠지. 왜? 이 그래프가 얘보다 더 크니까 훨씬 빨리 올라갈 거 아니야, 그지? 아, 물론 그림을 그려보면 이해가 돼. 그림을 그려보면 얘가 y는 bx제곱이면 평행할 때가 얘였으니까, 같을 때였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지. 그럼 A가 B보다 더 커지면 그래프가 더 빨리 올라가게 되는 거지. 그럼 더 빨리 올라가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뭐 이런 식으로. 얘가 A의 x 플러스 1제곱이 되고 여전히 1 이상에서 나오는 모든 값 중에 최소가 언제겠어? 똑같이 1일 때가 되는 거지. 그래서 기준을 잘 정하면 문제가 쉬워지는 거야. 이럴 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최소값은 얘가 되겠지? 얘가 적을까? PQ의 최소값은 1이 되고 1일 때가 되고 1을 대입하면 A제곱이 되고 얘는 B가 되겠지? 이게 10보다 작거나 같은 거를 구하면 된다 뜻인 거야. 괜찮죠? 어떻게 구해? 노가다로 구하는 거지. 노가다로. <laughs> 어떻게? 요 놈이랑 요 놈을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지. 자, B에 관해서 정리를 해놓자. B에 관해서. 그럼 B는 A보다 큰데, B가 A보다 작은데, 자, B는 뭐보단 커야 돼?
어이? A제곱 빼기 10보단 작아야 되는 거지. 커야 되는 거지. 그치? 자, 시작하자고. 다 해야 돼. 노가다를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A를 하고 B를 하자고. 그럼 A가 자연수니까 2부터 하자고. 2부터 뜬다며. 그럼 2가 되면 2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럼 B는 뭐밖에 없어? 1. B가 3, A가 3이면 1, 2. 해본 거야. 안 된다, 이거지. 안 된다. 불렁, 삐! 이런 거지, 그지? 그러면 3 넣으면 어떻게 돼? 보여주는 거지. 지금까지 다 해놓고 한 개 틀리면 어떻게 돼? 한 개 때문에 틀리는 거야. 그럼 재수했다고. <laughs> 그치? 그럼 3일 때 얼마가 되는 거야? 어? 2가 되는 거지. 2. 그럼 4면 없는 거지. 왜? 4는 이게 얼마가 돼? 6 되잖아. 이건 4잖아. 6보다 큰데 4보다 작은 게 세상에 어디 있어? 없다 이거지. 다 안 된단 말이지. 몇 개야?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이게 푼 친구 있어, 이렇게? 비슷하게 푼 친구. 오, 오, 오. 이렇게 되는 거지. 되죠? 자, 세 번째 뭐 할 차례예요, 이제? A가 B보다 작을 때가 되는 거지. 그럼 A가 B보다 작다는 것은 교점이 생겨난 뜻인데, 또 생각해 볼 게 있어요. 뭐가 문제냐면, 이게 bx제곱이면, 이제 여기가 A, 0을 지나가는 이제 그래프 그려지는데, 이게 느지막이 이렇게 그려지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 짱나는 게 생겼어. 1이 여기 있으면 얘가 최소값이고, 1이 여기 있으면 꼭 최소값이 여기가 아니야. 그래서 몇 가지로 풀어야 돼? 두 가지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럼 1이 여기다 쳐보자고. 그럼 1이 여기다 어떻게 판단하지? 교점을 구해야 되나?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다, 그지? 뭐 하는 거? 크로스에 이건 어떻게 판단한다? 1을 넣어보는 거다, 그지? 그럼 1을 넣으면 얘는 a제곱이 나오고 얘는 b가 나오니까 1이 이 교점보다 왼쪽에 있다는 말은 무슨 뜻이다? 얘가 얘보다 어떻다는 거다? 크다는 뜻이다, 이거지. 아, 이게 a제곱이 b보다 크다는 뜻이구나. 그럼 이런 경우에서 이런 경우가 되면 최소값이 얼마가 된다? 요 길이의 최소값은 그냥 얼마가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지. 아, 이런 경우에서 PQ 거리의 최소값은 0이 되는 거니까 100% 성립하게 되는 거지. 100%. 100%. 그래서 답은 뭐다? 이 경우에서 얘가 되는 걸 다 찾아야 되는 거야. 노가다로. 괜찮죠? 근데 미리 정리하자고. 또 이것도 있지만 또 어떨 때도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게 아니라 1이 여기 있을 수도 있지. 이렇게. 여기 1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림이 왜 이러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뭔지 알겠지? 지금 이 그림이. 따라오고 있죠, 여러분? 그 1보다 오른쪽에서 이 거리의 최소값이 다시 얼마일 때로 바뀌어? 1일 때로 바뀌는 거잖아. 그 이때는 언제냐? 이제는 이 위치가 반대가 될 때 거지. 여기가 A제곱이고 여기가 B니까 이거 반대일 때 거지. 반대일 때. 그래서 A제곱이 B보다 작거나 같아도 관계없지. 같으면 그냥 어떻게 되는 거야? 뭐 교점 이 자체가 같아버린다. 교점이 돼버리는 거지. 뭐 여기에 등호를 넣어도 돼. 어차피 0이 되는 거니까. 둘 다 넣어도 돼. 뭐 여기 등호 넣지 말고 이렇게 하자고. 그 이때는 PQ 거리가 최소값이 얼마야? PQ 거리 최소값은 이제 뭐가 된다? 1일 때가 최소거리가 여전히 되는 거지. 그러니까 1일 땐 여기가 B가 되고 여기는 A제곱이니까 이때는 B제곱, B 빼기 A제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10보다 작다를 풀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경우를 이 두 가지 경우만 다 풀면 최종 답이 나오게 되는 거지. 자, 하나씩 풀어보자고. 큰일 났다. 이거 풀다 시간 다 가겠네, 이거. <laughs> 아니, 두 분이 더 풀어야 되는데. 밤새까, 그냥?
네?
이 즐거운 토요일 밤을 같이 한번, 그지? 토요일은, 너희 그런 노래 아니야? 토요일은 밤이 즐거워. 뭐 이런 노래 들어봤어? 아, 너 들어봤어? 오, 그걸 어떻게 알아, 네가?
하연이가
대박이군. 대박이다. 내가 어릴 때 들었던 좋아하던 좋은 노래 얘가 좋아하고 있다, 지금. 이게 뭔 일이냐, 갑자기. <laughs> 자, 해보자. 자, B는 어디 있어야 돼? A보다 크지만 뭐보다 작아야 돼? A제곱보다 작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이걸 다 풀어야 돼. B는 A보다는 크지만 A제곱보다 작거나 같다를 다 풀어야 돼요. 그래서 case by case를 다 해야 된다고. 그럼 또 A부터 시작해서 노가다를 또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A가 2면 2부터 어디까지야? 2부터 4까지지? 2부터 4까지 뭐가 있어? 3, 4. 3이면 4부터 9까지지? 4부터 9까지. 4가 되면 5부터 어디까지야? 10까지지? 16까지 하면 안 돼. 16까지가 안 되는 게 최대 어디까지니까? 10까지니까. 근데 5가 되면 어떻게 돼? 6부터 어디까지야? 10까지가 되고 6이면 7부터 10까지가 되고 7이면 8부터 10까지가 되니까 8이면 9부터 10까지. 이게 지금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 9면은 10 하나밖에 없는 거지. 그지? 그럼 몇 개가 되는 거야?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6개, 2개 이렇게 된 거지.
뭔지 알겠냐? 그럼 다 더하면 몇 개야, 이게? 어? 여기 얼마야? 6, 6, 15? 이거 얼마지? 13? 14? 틀리면 오늘 집에 못 가. 빨리 해, 빨리. 얼마, 얼마? 29 확실하지? 몰라, 하여튼. 29개 나온 거야. 29개다, 그지? 자, 마지막 이거 하면 답이에요. 이 답이 얼마지? 어? 30 얼마였어? 39였어? 1개, 2개, 29개. 몇 개 나와야 돼, 이제? 7개다. 7개 안 나오면 집 못 가는 거, 오늘. <laughs> 다시 치우고 다시 새로 시작해야 돼. 자, 7개 나와, 7개 나와, 제발. <laughs> 자, 해보자고. 자, 또 풀어봐. B는 A보다 커야 돼. B는 A보다 큰데 A제곱보다 크네? 어, 뭔가 불길한데, 이거? <laughs> B는 A보다 큰데 A제곱보다 커야 되네? 오, 이상해. 그럼 A가 자연수니까 당연히 A보다 크면서 A제곱보다 크다의 공통은 A제곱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럼 B는 A제곱보다 큰 거야. 근데 B보다 뭘보다 작아야 돼? A제곱 플러스 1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근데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는? 왜 당연해? A가 최대값이 얼만데? A가 최대값이 10인데 A제곱 플러스 10보다 작은 건 너무 당연한 거지? 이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럼 뭐만 하면 돼? 얘만 하면 되는 거지. 해보자고. 될 것 같지, 그지? 몇 개 나와야 된다고? 7개. 자, 2 넣어봐. 오! 많이 나와. 이놈이 4 되잖아, 4. 그럼 어디부터 시작해? 5부터 어디까지야? 까지 몇 개? 한 개만 나와야 돼, 한 개만. 자, 3 넣어봐, 3. 와우! 뭐밖에 없어? 10 딱 하나밖에 없는 거지. 와, 답이다. 집에 간다, 이거 이제. 자, 이렇게 푸는 거야. 자, 같이 풀어봤지만 학습을 할 만한 내용이 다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문제 너희들한테 당장 풀어도 좋지만 풀면 대박인 거고, 풀면 뭐 너 그냥 서울대 의대 정시로 가, 그냥. 가능해. 가능할 정도 문제야. 근데 이런 문제를 같이 공부하면서 학습을 하는 거야. 판단하는 방법. 그지? 무조건 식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고 식을 세우더라도 뭔가 판단의 기준은 필요할 때가 있다. 또 어떨 때 판단 기준을 세울 것이냐. 뭔가 대칭성, 평행이동 관계, 어떤 특수한 상황, 이런 상황을 스스로 만들어서 그때를 기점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알겠지? 자, 매우 학습할 만한 문제니까 이거 나중에 다시 또 학기 중에 또 프린터 나오겠지만 꼭 다시 풀어보길 원한다.
자, 그리고 273번하고 272번도 같이 풀어봐야 될 문제고, 274번도 같이 풀어봐야 될 좋은 문제거든. 274번 상당히 좋은 문제야. 근데 275번은 좀 과한 문제인데, 이게 내가 아까 찾아봤는데, 모의고사 문제인데, 그 2017년, 21년도 문제인 것 같더라고. 21년도 문제 객관식 문제여서 주관식이 아니라. 설마 주관식 1번, 2번, 3번이 수능이 나오려 이렇게 나오진 않잖아? 그러니까 이게 기니디 문제였어, 기니디. 기니디 중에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는 문제였거든. 근데 이 문제가 그 당시로 최고 킬러 문제였고, 좀 어려운 문제였어. 내가 오늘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 테니까, 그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자, 주말 잘 보내고, 학고 친구들은 이제 수학여행 잘 갔다 오고. 자, 숙제를 어디까지 하면, 자, 삼각함수 부분부터 숙제가 되겠지. 우리 저번 숙제가 어디까지였어? 96페이지까지였다, 그지? 자, 96페이지까지였으니까 또 97페이지부터 풀어야 되긴 하거든? 그래서 우리 한 30문제씩은 좀 풀고 있는 중이니까, 자, 너희들은 그냥 105페이지까지 풀으면 될 것 같아. 105페이지까지. 적당하지? 자, 105페이지까지 푸시고, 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자, 너 테스트 쳐야 돼, 알지? 주간 테스트 쳐야 된다. 자기 시간은 대충 알고 있지? 와서 쳐라. 학고 친구도 못 치겠네. 할 수 없지 뭐. 자, 수고하셨습니다.